안녕하세요. 디벨로퍼매니저. 오늘은 경남 통영 동피랑 벽화마을에 왔습니다. 남쪽 끝에 위치한 통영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항구라고 일컫는 강구안과 그 뒤 언덕에 집들이 촘촘히 들어서 있는 동피랑 벽화마을이 있고, 동피랑 마을 인근에는 중앙시장 등이 있어 많은 여행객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여행지입니다. 통영의 산과 바다의 아름다움을 두루 갖춘 볼거리와 먹거리가 풍부해 가족여행, 식도여행 등 어떠한 형태의 여행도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미륵산 정상으로 이어지는 통영 케이블카는 아름다운 통영항과 한려수도의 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고요. 아기자기한 낭만을 꿈꿀 수 있는 동피랑마을 여러 갈래 골목에 들어서면 멋진 벽화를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만 들이대면 모두 다 그림이 되는 멋진 곳이지만 특별함을 더하고 싶은 여행객을 위해 포토존이 설치되어 있고요. 차 한잔의 여유와 통영 풍경을 여유롭게 볼 수 있는 카페가 군데군데 있으며 통영의 정취를 담은 아기자기한 기념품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동피랑의 마을 언덕 위 가장 높은 꼭대기에 이순신 장군이 설치한 동피루에서 강구안의 멋진 전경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피랑 마을은 전국 여타의 벽화마을과 달리 인기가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그 이유는 2년마다 벽화축제를 통해 새로운 모습으로 벽화가 그려지기 때문입니다. 동피랑 마을 인근 중앙시장은 400여 년의 역사를 간직한 유서 깊은 곳이자 다양한 먹거리가 있어 식도락을 즐기기에 제격입니다. 그리고 동피랑 마을보다 조금 덜 알려진 곳이 있는데 바로 서피랑 마을입니다. 서피랑 마을은 박경리 작가의 생가가 있는 곳으로 소설 김약국의 딸의 배경이기도 합니다. 서피랑 마을의 명소는 피아노 계단, 서피랑공원, 뚝지먼당과 99계단이 있으며 서피랑공원 내에 있는 서피루에 오르면 삼도수군 통제영과 충렬사까지 한눈에 들어오고 강구안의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상 산과 바다의 아름다움을 두루 갖춘 볼거리와 먹거리가 풍부한 통영을 소개했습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죠.
영상을 잘 보셨는지요? 유튜브 검색창에서 디벨로퍼 매니저를 쳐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디벨로퍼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